신궁 에바야? 어떡해. 고마로 틀어? 재미만 있어요. 아, 재밌으면 됐지. 틀어? 고마로 그냥 틀어버려? 일단 공수로 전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거 나 뭐 해야 돼? 그냥 자동 배분해요? 자동 배분해? 이거 뭐야? 이거 뭐 해야 돼? 이거 뭐 해야 돼? 에로블로 이거 찍으면 되나? 그럼 여기까지만 자동 배분하고 그 이후로는 올덱 갈게요. 괜찮죠? 오! 야, 이거 주네! 헌티드 맨션 언제 갈 수 있음? 헌티드 맨션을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요? 13인가 14. 그 전까지 그러면은 저기 이거 퀘스트 할까? 슬라임 잡기 이런 거? 아, 택시비 아까운데. 아, 그냥 여기, 아, 택시 여기도 슬라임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해야겠다. 여기서 일단 한번 써볼게요. 어우! 아우, 이것이 원거리의 맛. 아, 이게 원거리의 맛이지. 아, 그렇지. 야! 아, 아니, 이거거든. 아, 그냥 딸깍 뭔데? 와. 아, 이게 게임이지. 아. 뭐죠? 전산가요? 방금? 전산가요? 아, 방금 전산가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신발이다, 신발. 아, 15렙. 와, 와. 아. <laughs> 아, 나 방금 점프딜 하려고. 얘 뭐야, 왜 안 돼? 나 방금 점프딜 하려고. 아, 점프 스킬이 안 되네요. <laughs> 아, 아쉽네. 사실 궁수는 이게 가장 큰 문제거든. 아, 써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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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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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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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업 했습니다. 아, 퀘스트 나오네요. 아, 맞다. 아, 나 스킬을 안 찍고 있었네. 아, 나 바보. 아, 어쩐지 존나 약하더라. 아, 스킬을 안, 아이씨. <laughs> 아, 어쩐지. 아, 나 바본가 봐. 아이씨. 아, 나 저 바본가 봐. 아, 레벨업 했는데 왜 안 찍고 있었지? 아, 이것도 안 찍고 있었네. 할로윈 쩔이요? 근데 이거 뭐 1층 중앙 오른쪽 이거 그냥 근데 혼자 해도 금방 깨긴 하던데. 아, 여기네. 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이벤트 나온 지 꽤 됐는데 이거 파티하면 같이 못 깨나? 같이 안 깨지나? 아, 왔다 갔다 너무 시켜 진짜 인간적으로. 어? 너 어디로 가라 그랬지? 아, 액자방. 내음 여기. 아, 온몸으로 여기라고 그냥 말씀해주시고 계시네요. 무덤가 나와서 왼쪽. 예.
<laughs> 괜찮습니다. 예. 다 했다. 가자. 아, 나 이 표붕이하고 저 법붕이. 아, 이거, 아, 느릿느릿 걸어가고 있는데. 오케이. 좋아요. <laughs> 야! 아, 아, 너무 생긴 거 에반데? 아, 에반데? <laughs> 나쁘지 않아요. 예, 나쁘지 않아요. 예. 아, 머리 너무 킹받는다, 이거. 아, 코디 좀 빡세긴 하다, 이거 좀. <laughs> 야, 여기 뉴비들 다 똑같이 머리하고 있는 게 너무 웃기다. 근데 이거 나쁘지 않아, 옵션이. 올스탯 5의 이동속도. 뭔가 복잡하다기보다는 왔다 갔다를 너무 많이 해야 돼서 좀 귀찮아요. 15렙입니다. 이거 좀 올리고 가야겠다. 아마존의 눈 마스터라 그랬지? 아마존의 눈 마스터하고 더블샷 20. 오늘 뭐 30 금방 찍겠는데요? 아, 제발요. 아, 다가오지 마세요. 아, 제발요. 사수 오늘 1일차입니다. 1일차. 아. 어금니값 아꼈는데요? 근데 진짜 이거 하면서? 아, 겁나 많이 시켜, 진짜 이거. 이게 아마, 아, 절반 했네요, 이제 절반. 그나마 이게 시청자분들이 알려드리고 제가 이걸 두 번째 해봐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빨리 하는 거지. 미친 효율! 아, 너무 배고픈데? 어쩌지? 이 바나나 킥으로는 나의 이 허기짐을 달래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자, 3일 동안 이거, 씨, 열심히 한번 키워보자. 달팽이 죽기 전까지. 아니, 3일밖에 안 돼? 달팽이가? 아, 이건 좀. 오케이. 와, 근데 13렙에 시작했는데 벌써 17렙. 끝났네요, 님들. 예. 아, 금방 끝났네, 이 정도면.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4렙이나 올렸네. <laughs> 그죠?
아니, 모자 진짜 무슨 비둘기 나올 것 같아. 30렙은 근데 뭐 금방 키우겠는데요? 뭐 오늘 안에 가능하겠죠? 17렙이니까 이 17렙에 아, 뭐하지? 나 어디 가야 되지? 나 이제 뭐함? 월묘 21렙까지 하고 카에데성. 알겠습니다. 월묘로 갈게요. 30렙을 좀 빨리 키워가지고 이걸 빨리 껴야겠어. 일단은 월묘 파케 하는 사람들이 좀 있을지. 아, 추락주의 월묘 완전 개빡센 거 아니야? 추락주의 갈까? 아, 추락주의 재밌을 것 같은데. 아, 나 근데 뭔가 파케는 하기가 싫어. 파케 왜 싫어하냐고? 파케는 유튜브에 올릴 만큼 다 올렸어요. <laughs> 올릴 만큼 다 올려가지고. <laughs> 그래갖고 이제 <clears throat> 모르겠네요. 얘가 제일 경험치 많이 주는 것 같은데? 다른 애들 보니까 한 30대던데요? 아, 20대던데? 26 이 정도 주는데 얘는 30. 근데 벌써 나 18렙이야. 은근 금방 오르는 것 같기도 하고. 월묘가 더 빠를 것 같기는 해요. 아, 어금니 좀 옮겨놔야겠다. 그래서 어금니 지금 좀 있어. 아, 근데 파케만 되면은 좀 하려고 했는데 파케가 없네. 아, 너무 아쉬운데? 야, 가자. 가자! 어금니 좀 팔아주실 분 없나? 한 판만? 한 1200개만? 아, 2400개인가? 2400개만. 아니면 아까 그 헥터 꼬리? 21렙까지만 좀 올리고 싶은데. 없나요? 하시는 분? 조합을 좀 써야 되나? 헥터 꼬리 전민 쌀먹. 헥터 꼬리 얼마지? 하나에 380원이면 가성비 같은데? 오오오. 갑니다. 네, 2400개 부탁드려요. 2400개 하면 한 판 맞지? 12칸이니까. 햄부기 먹으면서 기다리자. 보내주는 거. 빠르게 하고 사냥이든 뭐든 하고 싶다. 막 380원에 사길 잘했다. 400만 면서 사신다네요. 전민 먹으면 공짜야. 인정. 가보자. 해보자. 아, 근데 헥터 꼬리가 물약이 안 나오네요. 물약이 안 나와서 그냥 순수 손해네, 이거는. 멘징이 안 되네. 이건 진심 모드 육성입니다. 예, 진심 모드. 어? 아, 뭐야? 아, 이거 고대 주문서 뭔데? 아, 뭐 주문서길래 씨, 깜짝 놀랐는데. 씨, 고대 주문서야. 뭐야, 이게? 뭘 쓰는 거야? 아, 망했다. 4개 남았는데. 어? This is <laughs> 지홋치 클래스. 아, 이거지, 이거지. 또 마지막에서 딱 나와주잖아요. 네. 100만 메소 주고 샀는데 나왔습니다. 완전 멘징이죠? 완전 멘징을 넘어서 이득이네요. 예. 돈을 버는 방법이네요, 이거는. 님들. 아, 잠깐만. 아이, 선생님. 시원하게.
4,800개 시원하게 요청하겠습니다. 하나만 더 나오면 진짜 개이득입니다. 하나 정도는 더 나와줄 만하다. 근데 이미 저는 거의 손해 아니긴 해. 거의 맨징이기는 해. 안 나와도. 근데 딱 하나 정도만 더 나와주면은 개꿀다리 개꿀딱이거든요, 이거. 자, 하나만 더. 나올만 해. 근데 나올 법해. 아! 아니, 아니, 아니. 아까도 고대 주문서 나오고 이게 또 나왔거든요. 예, 시그널이에요. 곧 나와요. 10번 안에 나옵니다. 아, 나와야. 어! 나와주잖아! <laughs> 아, 나와주잖아! 예, 나와주잖아요. 뭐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나 좀 죽행인 것 같기도? <laughs> 두 개가 끝이네요. 예, 까비. 까비, 까비. 벌써 다 썼네? 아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요. 예. 가자. 자, 가장 힘든 시간이 왔습니다. 일단은 미백 일단 기본이고. 아, 캐릭터 뭐하지? 아, 나 코디 할 만한 거 이제 다 해가지고 아이디어가 없는데. 산타걸? 아, 근데 이게 좀 가을이니까 좀 가을 느낌 나는 거 좀 이런 거 좀 하고 싶긴 한데. 이건 어때요? 이 캔디헤어? 캔디헤어 어때, 님들? 한 번도 안 해본 머리긴 한데. 오, 귀여운데? 역시 이 눈이 내가 보기엔 진짜 제일 귀여워. 이걸로 가야 될 것 같아. 내 마음을 이미 여기에 다 빼앗겨버려가지고. 아, 색깔 뭐 할까? 이 핑크도 좀 귀엽고, 핑크 아니면 이 갈색. 일단은 머리를 좀 바꾸러 가겠습니다. 저 이거 머리 색깔 뭐 할까요? 갈색 푸들 좀 귀여운데? 좀 약간 강아지 느낌 나고. 그린? <laughs> 그린, 노랑? 마루 쿵쿵 느낌으로 가죠. 마루 느낌으로 가죠. 마루 느낌으로다가, 마루 강아지 느낌으로다가 일단 이거 해놓고, 머리는 그냥 투명 모자. 일단 이걸로. <laughs> 아, 이거 머리. 아, 모자 이거, 씨. 뭐야? 왜 이렇게 킹받지? 아! 잘려가지고 이렇게 된 거였네. 잘려가지고 뒤에가 이렇게 묶여졌어. 머리가 밑으로 묶었어. 원래는 이렇게 위에, 여기 이렇게 묶여져 있는데 모자 쓰면은 이렇게 밑으로 묶네요. 여러분들, 저 오늘 여기까지 하고 가볼게요. 내일 또 와가지고 한번 좀 열심히 키워보겠습니다. 그래도 좀 키워보기로 좀 다짐했으니까, 호단 내렸으니까요.